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과 개혁신학을 통해서 참 교회가 무엇인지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교회를 우리가 올바르게 깨닫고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힘과 물질과 시간을 거기에 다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도 힘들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완전한 교회로 지향해서 나아가는 교회는 반드시 영적인 방해가 있기 때문에. 결국 성경적인 교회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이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교회예요. 하나님의 목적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교회, 그 교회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성경을 보면 성경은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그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그림들을 통해서 교회가 어떤 곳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없으면 우리는 교회를 잘못 이해하게 되고, 그런 잘못된 교회에 대한 잘못된 이해는 결국 어떻게 해요? 잘못된 교회관을 갖게 돼요. 그리고 잘못된 신앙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고 교회에 들어오면 말씀으로 교회가 이런 곳이고 신자가 해야 될 것은 이런 것이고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시고 그런 것을 배워야 하는데 보통 그렇게 안 하죠. 어떻게 합니까? 기존 성도들의 그런 모습, 그런 어깨너머로 그들을 통해서 교회를 배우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는 그런 정집사를 보면서 어떻게 해요? 아, 교회는 이런 곳이구나. 아, 신앙생활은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아, 예배할 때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기도할 때는 이렇게 기도하고, 헌금을 드릴 때는 저렇게 또 헌금을 하고, 그렇게 이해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경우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어떻게 됩니까? 형식만 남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종교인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러한 잘못된 지식과 경험이 신앙의 기준이 될 때 우리의 신앙은 비기독교적인, 반기독교적인, 비신앙적인 신앙이 되어서 결국은 어떻게 해요? 엉뚱한 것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을 보십시오. 엉뚱한 거 쫓아가는 사람 많고, 엉뚱한 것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고 헌금하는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교회들도 많다라는 거예요. 비본질적인 것에 대해서 에너지를 다 소비해버려요. 그래서 정작 본질적인 것을 가르쳐주면 어떻게 해요? 그것을 버리는 거예요.
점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교회는 세속적인 교회로 점점 전락되어 가는 거예요. 그런 세속적인 교회를 바라보면서 기뻐할 자가 누굴까요? 마귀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교회를 보시면서 슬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독교에 관한 모든 지식이 그러하듯이 우리는 가장 기본적인 개념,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작은 개념이라도 어떻게 해요? 성경이 그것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느냐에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경에서 그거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쫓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작업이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많은 기존의 성도들이 올바르지 않은 그런 기독교 신앙에 대한 올바르지 않은 개념과 선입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미 그런 잘못된 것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올바르고 선하고 정말 성경적인 것을 가르쳐 주어도 그들은 그것을 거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에 대한 그림들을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지를 올바르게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성경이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성경에서 그 말하고 있는 그 교회가 과연 성경 전체적인 내용, 성경에서 주장하는 그런 어떤 정신들, 그런 어떤 지식과 일치하는지를 늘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에서 배우는 그런 모든 기독교적인 신앙들이 과연 성경에 비추어 볼 때 그것이 옳으냐 옳지 않느냐를 늘 성도는 그것을 늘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판단할 때 어떻게 해요? 올바른 그런 신앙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이 잘못됐는지 이것이 올바른지 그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우리가 올바른 신앙을 갖겠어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머리는 텅 빈 채로 그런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열심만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교회 특징이 뭡니까? 머리는 비고 가슴엔 불이 있는. 그러니까 맨날 깡통 소리만 나는 거죠. 그러니까 맨날 교회가 시끄러운 거예요.